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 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배반한 그 모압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과 또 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에돔 연합군이 이제 출정을 떠나서 엘리사 선지자의 도움을 받아서 모압을 이긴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이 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예수님께서 참 왕이 되어주시고 참 선지자가 되어주시고 참 제사장이 되어주셔서 우리 안에 영으로 들어오셔서 같이 동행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종말에 부활시켜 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같은 죄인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든 죄인들은 자기가 왕입니다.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힘과 지혜를 따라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조물주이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알지도 못하고 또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힘으로 지배하는 그런 이기적이고 교만하고 타락한 존재들입니다. 네. 이렇게 자기가 왕인 것처럼 살아가지만 결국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연약한 존재예요. 망할 수밖에 없는 힘의 근원이 생명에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믿는 자녀들도 세상에 취하거나 자기 자신에게 취하면, 그리고 또 혼합되어서 섞여서 살게 되면은 망하게 된다는 그 역사가 그 이스라엘 역사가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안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끔 만들어 주신다는 복음을 믿고, 그것이 참 행복의 삶이고 그것이 거룩의 기쁨인 것을 깨닫는 자들이 바로 기쁜 소식을 누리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선 다윗 왕 때부터 속국인 모압 왕 메사가 이스라엘을 배반하자 북이스라엘 왕인 여호람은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에돔 왕까지 연합해서 모압 정벌 원정길을 떠나게 됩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탄생부터 여로보암의 우상 숭배 정책에 따라서, 금송아지 정책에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 관계를 배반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결과로 볼 때, 결과만 보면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를 회개시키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이웃 나라들을 통해서 괴롭히기도 하고, 또 안에 있는 모든 그 이스라엘 왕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기 때문에 배반하고 모반하고 그런 아픈 역사를 가지다가 결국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BC 722년에 멸망하는 당연한 그런 결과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네. 이 여호람 왕은 아시다시피 아합의 아들로 좀 아합과는 달리 일시적으로 바알 주상을 제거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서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정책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입니다. 이런 중에 모압 왕, 다윗 때부터 속국이었던 모압 왕이 공물을 바치지 않고 모압 왕 메사가 배반을 합니다. 그때 여호람은 여호사밧, 남쪽의 여호사밧 왕과 에돔 왕과 함께 연합해서 모압 원정길을 떠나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압을 배반케 한 것은 이스라엘을 회개케 하기 위함입니다. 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이 아합과도 연합을 했고 여호람 왕과도 연합을 한 것은 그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가 며느리로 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도 또 이렇게 연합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원정길을 떠난 지 7일 만에 에돔 광야에서 물을 구하지 못합니다. 그 수많은 군사들과 가축들이 먹을 물을 구하지 못해서 죽게 되자 여호사밧 왕이 믿음을 가지고 북이스라엘의 참 선지자인 엘리사를 찾게 됩니다. 여호람 왕과 여호사밧 왕, 에돔 왕이 엘리사를 만나자 엘리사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당신 부친 아합의 선지자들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에 가서 물어보라고, 이 문제를 해결해보라고 당당하게 질책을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하나님의 참종인 여호사밧을 생각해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여호사밧 왕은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고 선지자들과 레위인들을 세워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친 훌륭한 왕입니다. 남유다의 아주 훌륭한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훌륭한 왕을 여호람에게 붙여가지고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회개케 하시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네. 14절에 한번 보시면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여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네. 이렇게 여호사밧을 봐서 여호람에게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엘리사는 건조기이지만 그 에돔 광야가 건조기이기 때문에 개천에 물이 없습니다. 건조기인데도 불구하고 개천을 깊이 파게 하고 또 전쟁에서 모압을 이길 것을 예언해 줍니다. 다음날 아침 소제 드릴 때에 에돔 반대편에서 비가 내려가지고 그 물이 이쪽으로 흘러 들어와 그 개천의 물이 차고 넘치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고난의 때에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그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은혜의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네. 예배 드릴 때에 또 이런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세 번째로 모압왕 메사는 에돔 지역이 건조기라 물이 없을 것을 생각했는데 물빛을 핏빛으로 착각을 하게 되어서 이 세 나라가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서로 싸웠는가 보다. 물이 없어서 싸웠는가 보다. 그렇게 착각하고 공격하다가 진멸당하게 됩니다. 높은 지역에 있습니다. 모압 왕이 낮은 지역을 보니까 분명히 건조기라 물이 없어야 되는데 물이 있는데 그 물이 에돔이라는 지역은 붉은 바위 지역이기 때문에 핏빛처럼 보여서 선제 공격을 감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간신히 살아가지고 급하니까 아들을 자신의 신에게, 그모스 신에게 인신제사를 드리는 그 장면을 연출하자 이스라엘군이 당황하게 됩니다. 모압왕은 간신히 목숨만 건지게 되지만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뜻대로 섭리되어서 이스라엘이 이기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면 고난이 바로 은혜와 기적을 맛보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당장의 고난만 보지 말고 내 인생 전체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불순종하고 우상숭배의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주십니다. 그때 회개해야 망하지 않습니다. 고난이 올 때 예수님을 찾고 예배하면 반드시 예수님께서는 또 기적과 은혜를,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고난은 축복을 받을 기회이며 모든 역사를 하나님 마음대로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 전체 역사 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을 믿고 하루하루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얼마나 이 세상이 혼합돼 있고 또 기복적이고 예수님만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또 나 자신을 믿고 세상을 믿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 사인을 주시고 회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예수님이 참 왕이시라고, 그분의 말씀만 믿고 따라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많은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잘못해도 많은 기회를 통해서 또 여러 사람을 통해서 돌아오게끔 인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고 그분이 주시는, 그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분의 사랑과 거룩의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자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는 커서 우리에게 늘 우상 숭배의 길을 버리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라고 많은 사인을 주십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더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 앞에 바로 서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그 기쁨과 사랑과 거룩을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